네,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편안한 세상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께 수수 직작셋 총 열셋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준비해봤습니다. 래더시즌 이제 이십육 기를 접어들어서 이렇게 오랜만에 직작셋을 준비해봤죠. 열셋인데 제가 이상하게 인내나 다른 거는 그래도 꽤 상급이 많이 뜨는데 수수 같은 경우에는 좀 은근히 안 뜨더라고요. 최하급만 좀 많이 떠가지고 아, 걱정이 되긴 하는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총 열셋이고요. 종료가 되면은 제가 시간을 맞춰서 여러분께 안전하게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하나씩 해볼게요. 네, 이제 베르룬만 박으면 되거든요. 자룬, 아이드, 베르룬인데 두 개는 박혀있고 베르룬만 박으면 됩니다. 그럼 첫 번째 가보도록 할게요. 여기서부터 첫 번째 갑니다. 쓰리, 투, 원, 가자! 야, 숫자 깔끔하네요. 칠백칠십, 십오 방상 칠백칠십. 야, 나 수수 똥손인데 <laughs> 은근히 꽤 잘 나왔어요. 맨날 조합할 때마다 엄청 낮게 나와갖고, 어, 근데 칠백칠십, 어, 만족합니다. 두 번째 갑니다. 이번에 으뜸 좀 하나 기대해볼만 하려나? 열 개 중에. 두 번째 갑니다. 요, 칠백칠십일. 야, 왜 이래? 나. <laughs> 와, 칠백칠십 하나, 그리고 칠백칠십일. 오, 점점 칠백칠십오에 근접하고 있어요. 세 번째 갑니다. 세 번째 가자. 제발 으뜸 하나만 뜨자. 야, 칠백오십이. 으뜸 말하자마자 바로 역으뜸. <laughs> 네, 칠백오십부터 칠백칠십오까지죠. 야, 바로 역으뜸 가까이 떴죠? 네 번째 갑니다. 칠백오십오. 야, 숫자 깔끔해요. 오히려 낮게 떠도 여러분 디아블로 상에서는 차라리 숫자 깔끔한 거를 많이들 선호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뭐 칠백칠십 또는 칠백오십오 이런 식으로 숫자 깔끔한 게 훨씬 더 좋거든요. 네, 다섯 번째 갑니다. 칠백칠십사. 야, 준으뜸! 좋아 좋아. 야, 수수 준으뜸이 떴어요. 야, 나 수수 준으뜸 뜨기는 처음이네. 인내는 제가 또 으뜸이나 이런 거 떠봤는데 수수는 항상 똥손이었거든요. 어, 좋아 좋아. 칠백칠십사. 으뜸 기대 봅니다. 여섯 번째 갑니다. 여섯 번째. 아, 칠육육. 어, 오늘은 꽤 상급이 잘 뜬다. 칠백칠십, 칠백칠십일, 칠백오십이 요것만 하급이죠. 그 다음에 칠백오십오, 그리고 칠백칠십사 준으뜸, 그리고 칠백육십육. 야, 좋아요. 일곱 번째 갑니다. 칠백육십이. 아, 아쉽다. 여덟 번째 칠백오십일. 야, 역으뜸에서 플러스 일. 아홉 번째 갑니다. 역으뜸은 당연히 아직 안 떴네. <laughs> 네, 아홉 번째 칠육칠. 마지막 열 번째 갑니다. 쓰리, 투, 원. 칠백칠십오. 으뜸 나이스! 이야, 여러분 드디어 수수 으뜸이 떴습니다. 으뜸 하나 떴고요. 그 다음에 준으뜸 하나 떴고요. 그 다음에 칠백칠십짜리 하나 떴고요. 야, 드디어 으뜸 떴습니다. 여러분 나이스! 네, 오늘 영상 어떠신가요, 여러분? 네, 수수 으뜸이 떴습니다. 마지막 열 번째 거. 오늘 영상 여러분 도움되셨나요? 네, 해당 아이템들은 제가 여러분께 시간이, 시간을 맞춰서 이제 카오스 큐브 통해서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처음으로 래더 시즌 접어들어서 수수 으뜸 뜬 거는 이번 시즌이 처음이에요. 항상 이제 이렇게 하급만 뜨다가 이렇게 상급 위주로 뜬 거는 이번이 처음입니다. 오늘 영상 찍기 잘했네요. 네. <laughs> 네, 오늘 영상 여러분 재밌으셨다면 아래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직작셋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 나이스, 으뜸 떴다. 나이스.